안고자는 갑자기 감정인형 마봉이, 마봉이를 보겠습니다. 잊고 싶은 오늘의 감정 마음표를 적어보세요. 제 마음 써보겠습니다.
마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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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봉이.
이 마봉이 주머니에 여기다 두면 돼요.
마봉이. 안돼, 마봉이, 마봉이 줘.
여기다 두면은
마봉이, 마봉이 안돼. 언니 이거 하면 봐볼래.
제가 놓은 반지는 기쁨.
기쁨. 예! 예! 만원이다. 아, 오, 이렇게 기쁨을 받았다.
빨간색 분노, 미움, 짜증, 증오, 협력.
기쁨.
주황색 즐거움, 기쁨, 열정, 용기, 유쾌, 기대. 분홍색 사랑, 설렘, 감사, 애드, 따뜻함. 초록색 안전, 평화, 안심, 온화. 파색 우울, 슬픔, 외로움, 공허, 후회. 진한 색일수록 감정, 감정이 따뜻해요. 여러 가지 감정이 느껴질 때는 여러 색의 스티커를 사용해보세요. 내 감정이 뭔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어요. 마블랜드의 수지합니다. 마봉이 진로랜드를 하거나 감정 상황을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감정 다음에 대해 함께 나눠 이야기해보세요.
핑크색이다. 왜 핑크색인지 알겠다. 햄버거 넣어서.
끝.
햄버거를 넣어서 핑크색으로 됐어, 언니?
안녕.
안녕!